밤새손을이사이고김보라수수지 눈시린 유리창 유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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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있지인 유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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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지인이지인 유지인. 유그인 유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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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주었다 내몸 깊숙이 할 말들은 가득고 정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적시하고 모두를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산다는 것이 때론 술에 취한한 그릇을 끓고 한 광주리의 사과를 만삭 그리며 귀향하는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었다. 오래 아른 기침 소리와 쓴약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서 쌀앗쌀앗 눈꽃을 쌓이고 그를 그래 지금은 모두들 눈꽃의 화음을 귀를 정신. 자증 넘으면 낯스름도 뼈 아픈데 다 서보는데 단풍잎 같은 면잎에 차차는 담고 밤길차는 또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웠던 순간들을 호명하며 나는 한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져 주었다.